아이폰 이용자들의 불편함 중 상당 부분을 차지했던 이것, 바로 통화 녹음이 안 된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제 녹음이 가능해질 것 같아요. 지난 십 일 애플이 자사 기기 운영체제에 에이아이 기능을 도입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시스템을 애플 인텔리전스라는 이름으로 소개하면서 자체 음성비서 시리에 챗지피티를 접목한다고 밝혔어요. 이에 따라 시리에게 과거 친구와의 대화 내용을 확인하는 등 복잡한 명령을 내릴 수 있고 문서 교정도 맡길 수 있고요. 전화 앱에서 오디오를 녹음할 수도 있고 요약본도 만들어줍니다. 통화 녹음은 지난 이천칠 년 첫 아이폰 모델이 공개된 이후 처음 도입되는 건데요. 미국에 본사를 둔 애플은 캘리포니아를 비롯한 열한 개 주가 상대방 동의 없는 통화 녹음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어서 이 기능을 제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아이폰에서 통화 중 녹음이 시작되면 상대방에게 자동으로 알림이 전송됩니다.
And when you start a recording in a live call, participants are automatically notified, so no one is surprised.
녹음 기능은 새 운영체제인 iOS 십팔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 올 하반기부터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애플은 이외에도 에이아이의 보안성을 강조하면서 주요 에이아이 기능은 외부 서버 연결 없이 기기 자체에 탑재해 처리하기 때문에 외부로 연락처나 사진 등의 개인정보가 유출될 위험이 없다고 밝혔어요. 한편 일론 머스크는 애플의 계획이 발표되자 보안 위반을 문제 삼으며 반감을 드러냈는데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애플이 운영체제 수준에서 오픈 에이아이를 통합한다면 내 회사의 애플 기기는 금지될 것이라며 이는 용납할 수 없는 보안 위반이라고 밝혔어요. 또 방문객들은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 애플 기기를 확인받은 뒤 패러데이 케이지에 보관해야 할 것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사진 찍을 때 주로 어떤 포즈 하세요? V? 볼하트? 요즘은 이 고양이 하트도 많이 하죠. 그런데 일명 K-하트라 불리는 손가락 하트가 특히 미국의 Z세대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요. 외신에 따르면 손가락 하트를 포함한 여러 종류의 하트 포즈가 미국에서 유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엄지와 검지를 교차해 만든 이 손가락 하트의 창시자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대략 이천십 년대부터 온라인상에서 유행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인피니트의 남우현이 팬들을 향한 애정 표현으로 손가락 하트를 하며 본격적으로 유행이 퍼졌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BTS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사진 촬영할 때 손가락 하트 포즈를 하기도 했고요. 올해 초 영화 듄투 한국 행사에 참여한 티모시 샬라메와 젠데이아도 손가락 하트 포즈를 취했는데요. 한날은 티모시 샬라메의 제안으로 다 같이 볼하트를 하기도 했어요. 한 전문가는 미국에서 손가락 하트가 유행하게 된 이유로 유명 연예인들이 사용한 점을 꼽았는데요. 외신에 따르면 실제 지난 일 년 동안 손하트 등의 해시태그가 포함된 게시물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다고 해요. 손가락 하트, 볼하트뿐만 아니라 하트를 만든 뒤 검지만 더 구부려 귀를 만드는 고양이 하트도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최애 하트 포즈는 뭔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일사에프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